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선입니다. KBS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녹차 한창 마실 계절이죠. 오늘은 녹차 우려 먹는 방법, 또 녹차 우릴 때 필요한 다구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좀 알아보고요. 이 밖에도 요즘 많이 만들고 계신 꽃차 어떤 꽃들이 있는지 또 차의 효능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와 관련해서 궁금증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호 씨 상담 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화 참여가 어렵거나 번거로우신 분들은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요즘 5월 이제 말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한창 요즘 녹차 아주 맛있게 우려 드실 시기죠?
네, 네. 봄 기운을 먹고 자란 차를 따서 요즘 차인들이 아주 진짜 너무너무 차가 맛있는 차를 접하는 계절이 왔습니다.
네. 네. 맛있는 녹차는 어떤 맛이 나요?
제가 이제 늘 우리 수강생들이랑 차 마시면서 하는데, 제가 표현은 좀 과장되게 한다 그러면 하늘의 향이다.
네.
이게 봄에 났을 때 긴 겨울을 끝내고, 봄의 기운을 맞으면서 자란 새싹을 정성스럽게 잘 덮어낸 차를 가지고 또 정성스럽게 우려서 내면 그 향이 정말 평상시에 느끼지 못하는 그런 아주 향긋하고 달콤한 향이 나는 정말 요즘 맛볼 수 있는 차입니다.
네. 그러면 가장 맛있는 차는 어떤 차예요? 뭐 우리가 뭐 세작, 뭐 우전 뭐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우전, 그러죠. 그러니까 첫물차가 곡우를 중심으로 해서 곡우 때 따는 게 가장 이제 가격으로 치면은 비싸게 팔리는 우전이라 그러죠.
음. 음.
근데 이제 차를 처음으로 접하는 분들은 가격에 비해서 약간 싱겁다 그렇게 표현을 하세요.
음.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너무 워낙 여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린 차, 요즘 이제 차 선물을 받으신 분들이 있는데 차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그 뭐 첫물차라든가 두물차라든가 세물차를 가지고 있어서 똑같이 우려내는데 가장 맛있는 차는 저는 첫물차를 빼고 두 번째 나오는 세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세작, 두 번째 세작.
왜냐하면 대중적으로 굳이 아주 비싼 우전을 차인이 아니면 그리고 그렇게 안 하셔도 약간 가격 면에서도 적당하고 세작이 향도 좀 좋고 그래서 세작 정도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 녹차는 늘 365일 정말 차인에게 그리고 누구에게는 사랑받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차의 효능도 참 여러 가지죠.
너무 그러니까 이게 오랜 그렇게 5천 년 이상 오랫동안 사랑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녹차가 끊임없이 그래도 지금까지 여러 나라에서 즐겨 찾고 마시는 이유는 녹차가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옛날 조상들은 지금은 우리가 기호 음료로 식사 후에 차를 마시지만 예전에 선조들은 이것을 뭐 차로 마신 게 아니라 약용으로 마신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차가 이게 몸에 좋은 것들을 뭐 배앓이를 한다거나 또 어디가 안 좋거나 이렇게 할 때 집집마다 상비약으로 가졌고 이것을 굉장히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좀 고위층, 지금 말하면 옛날에 좀 직급이 계신 분들이 다 가지고 있었던 그런 귀한 걸로 역사에 보아도 이렇게 전해지고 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처럼 뭐 1년 360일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아주 고가로
네. 음.
이렇게 소유할 수 있었던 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녹차하고 보이차, 이제 발효차잖아요.
네. 네. 네, 네.
맛 차이가 어떻게 좀 다릅니까?
굉장히 차이가 나죠.
음,
그러니까 뭐 녹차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제 지금이 세작 중작 나오는 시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즘이 이제 차가 좀 흔하게 구할 수 있고 또 가장 맛있는 차를 이제 구할 수 있어서 저도 아직 차를 받지 못했는데 첫 번째 차만 막 받지 못했는데 지금 차가 한참 나오는 시기여서 그 농가 차 농가에서는 차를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많이. 그래서 지금 저같이 차인들은 1년 먹을 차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준비를 해놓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녹차도 해차가 맛있습니까?
네,
아니면 1년, 2년 이렇게 좀 묵은 차가 맛있습니까?
당연히 해차가 맛있습니다.
아, 해차가, 녹차는? 네.
네네. 해차가 맛있고요.
네.
지금 이제 여름까지 맛있습니다. 근데 수분이 이제 녹차도 수분이 막 일어나서 수분에 수분 함량이 있고 다른 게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은 약간 떨어져요, 맛이.
음, 음,
그래서 밀봉을 녹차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 해놓고 마셔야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밀봉을 잘 해놓고 차를 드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녹차는 지금 따서 오늘 아침에 녹차잎을 따서 오늘 만들어서 오늘 완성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덮어서. 네, 네. 네.
그래서 녹차를 보통 이제 불발효차라 그래요. 불발효차, 발효가 일어나지 않게 오늘 따서 오늘 닦아서 완성시킨 차.
그러면은 오늘 덮어서 오늘 마셔도 괜찮아요? 그럼 가장 맛있는 차인가요?
그렇죠.
신선하고?
그렇죠. 신선하고 맛있어요.
아.
벌써 만들 때 그 향에 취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해서 완성된 차를 뭐 다 테스팅 겸 해가지고 마시죠. 그러면 정말 하늘의 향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런 차는 현지에서나 맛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근데 요즘에는 그 밀봉 기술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이제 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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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바로 밀봉을 하기 때문에 그 밀봉차를 이제 한 차를 마시면 이제 동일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게 녹차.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이차는 완전 발효차.
네, 상담 전화 받겠습니다. 764국에 6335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다름이 아니고요, 선생님.
네.
요즘 아카시아 꽃이 흐드러지게 폈잖아요. 그래서 아카시아 꽃으로 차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네네네네. 네. 네, 그쵸. 네, 맞아요. 요즘 아카시아 꽃이 저도 이제 운동하러 가다 보면 아카시아 꽃 향이 너무 흐드러지게 있어요. 그죠?
네. <laughs>
그래서 그 아카시아 꽃을 일단 좀 잘라가지고 많이 따가지고 오셔서요.
네.
그렇게 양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아요.
네네. 아, 예, 예.
그래서 그 향, 그런데 이제 아카시아는 그 안에 달콤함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게 바로 꿀 성분이기 때문에 아카시아 꽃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수분 체크를 못 해가지고 망가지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카시아 꽃을 가지고 오셔서 찜기 있잖아요.
네. 네.
씻은 다음에 면보에다가 아카시아 꽃을 올려서 한 번을 쪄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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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네, 네.
그리고 쪄서 소쿠리나 이런 데서 차게 말린다 이렇게 수분기를 날린 다음에 팬에다 넣어서 덮어주는 거예요.
음. 음. 네. 덮고문.
네, 덮음을 한 번 덮고 다시 식혀놨다가 다시 넣어서 또 한 번 덮고 이렇게를 한 네다섯 번 하셔야 돼요.
네. 아, 네.
그래 놓고 조금 약간 그늘에서 약간을 이제 다 이렇게 손으로 엄지손가락하고 검지손가락하고 두 손을 만져서 비벼가지고 가루가 되게 만약에 밀리잖아요?
네. 네. 엄지랑 검지랑. 네.
그럼 수분이 있는 거예요.
네.
그거를 딱 이렇게 문질러 봤을 때 가루가 사락 벗어지면 완전히 말리면 그것을 이제 잘 밀봉해서 두셨다가 올해 반 드시고 내년에 드시면 올해 마시는 것보다 내년에 마시는 아카시아 꽃이 훨씬 맛있어요.
음. 네네네. 음. 아, 음.
아, 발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발효가 돼서 굉장히 훨씬 묵은 아카시아 꽃이 더 꽃차가 맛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만약에 시간이 없으실 때는 꿀하고 아카시아 꽃 핀 꽃을, 그러니까 몽오리 진 것보다 약간 확 핀 꽃을 바로 따가지고 와서 켜켜이 넣어가지고 엑기스로 만들어 놓으셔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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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면. 아, 예, 예, 예.
굉장히 괜찮아요. 한 병 정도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셔도 돼요.
아, 아, 네.
네. 네.
아, 선생님
네.
꼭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요즘 정말 아카시아 꽃향기가 너무 좋아요.
네.
일찍 좀 핀 것 같은데.
그죠?
네.
아우, 저도 어제 이게 무슨 향일까? 그리고 따라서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저희 집 동네에 있는 쪽에서 뒷산에서 아카시아가 눈처럼, <laughs> 흰 눈처럼 그렇게 왔더라고.
음. 네. 보기도 좋은데 이게 맛도 그렇게 좋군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카시아는 어렸을 때 그것을 따서 먹기도 하셨다고.
음, 음. 그렇죠. 안에 달콤한 맛이 있잖아요.
네, 그랬기 때문에 얘는 다 식용으로 먹을 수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고급 요리집에 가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튀김을 해놓기도 해놓으셨더라고요.
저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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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 송이째로 튀김가루를 묻히셔가지고 그것을 아카시아 꽃 튀김을 해가지고 상차림을 내놓기도 그렇게 했는데 요즘 아카시아 꽃차 만들기에 적당한, 그래서 저희 회원은 아카시아를 한 가마니씩 가지고 와서, 네,
음. 네. <gasps> 그렇게 많이. 근데 아카시아 꽃이 나무가 거의 산에 높은 데 있잖아요.
그렇죠.
또 도로변에 있는 건 또 자동차 가스.
남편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카시아가 자라는 힘이 굉장히 강해서 조금 그거 나무 가지를 조금 잘라가지고 와서 집에 와서 다듬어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아, 그 좀 네. 음, 네.
그 나무를 절단을 하면 안 되지만 꽃핀 것 때 가지들을 조금 잘라가지고 와서 조금 많은 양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가지를 좀 꺾어서. 아, 공해가 없는 산속에 있는
없는 곳에 그게 요즘에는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아카시아를 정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게. 근데 다른 것은 그냥 바로 이렇게 덮는데 아카시아는 한번 찌는 게 좀 다른 건가요?
네, 네.
다른 방법인가요?
왜냐하면 조금 쪄서 하는 것이 아카시아 꽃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덮어도 상관없거든요.
네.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밖에 있는 꽃잎이 워낙 얇아서 금방 다 덮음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게 다 됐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그냥 밀봉, 밖은 다 되어서 바삭바삭한데 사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꿀의 성분이 안에 들어있어요.
음, 음,
그 꽃 안에 숨어 있기 때문에 그 숨어 있는 그 꿀의 성분이 덮어지지 않아요. 잘.
음, 음.
그래서 아카시아 꽃은 한번 쪄줘서 같이 수분기를 있으면서 천천히 만들어내는 게
음. 근데 아카시아 꽃이 흰색인데 덮게 되면 갈색으로 변하진 않습니까?
네. 결색으로 약간 갈색으로 변해도 상관없는데 처음에 하실 분들은 갈색으로 변하지만 약간 우윳빛으로 변합니다.
음, 음.
그것을 우윳빛으로 그래서 네, 한번 쪄내면 아주 초록색으로 변해요.
아, 그것도 기술이겠죠. 음, 음.
초록색으로 그 꽃잎이, 그 잎 받침이 그러면 한 번만 쪄가지고 식힌 다음에 잘 덮어놓으면 몇 년을 두고 마셔도 참 좋은 차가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살짝 쪄야 되겠죠? 너무 또 푹 찌면, 아, 아.
그렇죠. 너무 푹 찌지 말고 그냥 김만 한번 쐬준다 생각.
아,
그래서 찌실 때 요령을 하나 알려드리면 면보에다가 끓는 물에 면보에다가 아카시아 꽃을 놓고 뚜껑을 덮으실 때 어떤 뚜껑을 덮으시냐면 유리로 되어 있는 뚜껑을 덮어요.
네. 아,
유리로 있는 뚜껑을 덮으면 바로 완전히 안개가 끼듯이 김이 서리거든요.
습기가 네, 네.
네, 완전히 김이 서리면 가만히 뒀다가 열어보지 말고 가만히 두면 거기서 비가 내리듯이 눈물방울처럼 비가 내리거든요.
음, 음.
그 유리에 물이 내릴 때 그때 뚜껑을 열면 돼요.
네. 그렇죠. 아,
가만히 뒀다가 그때 뚜껑을 열어서 그때 꺼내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채반에다가 이렇게 식히셨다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마실 수 있는 노하우까지 알려주셨습니다.
네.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이용호 씨 상담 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11시 47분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KBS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764-6335번, 764-6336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이용호 씨 상담 전화 764-6335, 764-6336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서 이제 녹차 맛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 녹차 효능은 그럼 어떤 효능이 있어요?
녹차는 우리가 옛날 어, 옛날 문헌에도 녹차의 효능은 굉장히 많이 나와져 있고요.
음, 음,
전 세계도 일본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도 그렇고 많은 효능들이 나타나서 그 녹차 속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만 뽑아가지고 암을 예방하는 약으로도 과립으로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것처럼 우리가 평상시에 녹차를 조금 많이 마시면, 그리고 요즘처럼 이 바이러스균들이 많이 떠돌아다닐 때는 조금 이렇게 녹차를 다른 차들도 많이 있지만 다른 차들을 마시면서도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것은 녹차 계열의 차를 꼭 드시기를 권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그것은 그게 우리가 요즘 뭐 감기에도 탁월하지만 녹차에 들어있는 그 카테킨이 감기 바이러스 활동하는 거를 약화시키고요.
아.
레몬의 5배에서 7배까지 가까운 그 비타민 C가 풍부한 비타민 C가 들어있기 때문에 피로 회복에도 좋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천식 뭐 이런 쪽에도 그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담배 피시는 분들도 그 니코틴을 무독화시킨다는 그런 것도 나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왜냐하면 담배 필 때 그 비타민 C를 파괴하는 게 많대요.
음, 음,
그래서 그 무독화시킨다, 니코틴을 무독화시킨다 그러기 때문에 담배 피시는 분들은 필히 많이 드셔야 되죠.
음. 그럼 담배 태시는 분들 녹차 필히 드셔야 되겠네요. 아, 네.
그다음에 기억력을 높여주기도 하고 충치 예방에도 좋고 무엇보다도 암 예방을 해준다는 게 녹차 성분 중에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항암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음, 아,
그래서 필수적으로 조금 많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당뇨 환자들 드시면 당 수치도 혈당도 예, 떨어뜨린다고 하니까.
많이 잡아주죠. 그리고 콜레스테롤 그것을 많이 완화시켜 준다 그래서 그 녹차에 들어있는 그런 좋은 성분들이 그 몸에 그 콜레스테롤에 있는 그 기름진 것을 딱 이렇게 잡아가지고 몸속에서 잡아서 그걸 밖으로 배출을 해도 많이.
음, 음, 음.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예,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녹차를 드실 때 그러니까 빈속에도 많이 드시는데 녹차는 절대 빈속에 드시면은 속쓰림을 가져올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소화를 촉진시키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녹차는, 그리고 약 같은 거를 드실 때는 녹차물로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그렇게 하시면은 효능이 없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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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녹차에 들어있는 성분이 약의 성분을 딱 잡고 몸 밖으로 배출을 시켜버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약 드실 때는 녹차하고 드시면 안 되고 절대.
네. 녹차물로 드시면은 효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요즘같이 이렇게 코로나 전염병 돌 때 마시면 면역력도 증가시키니까 필수로 드셔야 되겠네요.
네. 필수로. 네네. 많이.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회원 중에 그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유치원 원장님들 이렇게 계신데 그분들은 선생님 저는 이렇게 달고 살아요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아이들도 마셔도 괜찮아요? 녹차?
그럼요.
아,
일본 같은 데는 제가 그 녹차가 많이 나오는 곳을 가니까 학교에 수도꼭지가 쫙 있는 게 맨 끝에 수도꼭지가 하나 있는데 그 수도꼭지가 이렇게 다른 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녹차물이 그래서 아이들이 언제든지 녹차를 물을 마실 수 있게 하고 집에 갈 때는 녹차를 이렇게 텀블러 같은 데 이렇게 담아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이건 어린아이서부터 뭐 남녀노소 늘 즐겨 마시
음. 네. 학교에서 그렇게 아이들 뛰놀다가 갈증 날 때 한 모금씩 마시면 비만 해소에도 다이어트에도 좋겠네요.
좋고요. 그다음에 요즘 이제 음식 때문에 식중독 예방에는 그거 이렇게 시험하는 걸 봤는데 식중독이 녹차에 닿자마자 얼마 견디지 못하고 다 죽는 거를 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여름에는 이 녹차, 지금이 녹차가 한참 많이 나오는 시기니까 그 녹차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식중독에도. 네. 음. 생각보다 효능이 엄청 좋네요.
굉장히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충치 예방도 된다고. 아, 몇천 년, 네.
그리고 심신을 안정시키는데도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오늘부터라도 녹차 좀 많이 마셔야 되겠네요.
네. 네.
그런데 이 녹차를 좀 우려서 마셔야 되니까 쉽지가 않아서 또 뭐 티백으로 요즘 많이 드시긴 하는데 그래도 제대로 좀 맛을 드시려면은 이제 잎차로 된 걸 드셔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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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떤 그 다구가 좀 필요한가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 같이 우리가 집에 혼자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음, 네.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집집마다 제가 이렇게 집을 방문해 보면 다기 세트를 장식장에 다 넣어놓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게 바로 요즘 나오는 녹차를 마시는데 가장 맛있게 마시고 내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물소리를 들으면 옛날 선비들은 차를 우려서 마실 때 물 따르는 소리를 들으면서 자연의 소리를 집안에 들여놓은 듯이 차를 마셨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 다기 세트가 있으시면 다기에다 넣어서 차를 우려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손잡이가 이렇게 있는 도자기로 되어 있는 닭이 있잖아요.
네.
그것을 다관이라 그러는데 그 다관이 있으면 그 다관에다가 차를 한 2g 정도를 넣으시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 국대접 같이 생겼는데 옆으로 뭔가 물을 따를 수 있게 생겨 있는 수구, 물 식힌 사발이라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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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물 식힌 사발에다가 도자기에다가 그걸 쫙 물 따르는 소리를 따를 때도 물을 따를 때도 급하게 따르지 마시고 다관이 있으면 다관 높이, 다관에 땅 바닥에서 다관 뚜껑 있는 데까지 그 높이만큼을 위로 올려서 물을 천천히 가운데로 떨어지게 물을 네, 물소리가 천천히 나도록 떨어뜨려 보면 그 소리가 마음 안으로도 들어가서 마음도 안정시키거든요.
음. 아, 물소리가 나도록 또르륵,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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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한 다음에 뚜껑을 닫고 그리고 녹차가 완전히 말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따르면 녹차가 우러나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물과 녹차가 합체될 수 있게 뚜껑을 닫고 잠시 기다려줘요.
한 어느 정도 기다리는 게?
한 1분 30초.
아, 1분 30초.
네, 그 정도를 그 녹차에, 그리고 녹차를 너무 뜨거운 물로 요즘 녹차를 구입하셨다 그러면 80도에서 70도.
네. 음. 아, 그럼 100도 끓여서 좀 식혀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그 물 식힌 사발처럼 생긴 데에다가 일단 끓는 물을 그 옆에다가 따라주면 따르는 동안도 약간 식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만 기다렸다가 녹차에다 넣어서 있어서 그것을 손바닥 위에 올려놔서 그 다관을 12시 방향으로 가서 3시 쪽에 갔다가 6시 쪽으로 갔다가 9시 쪽으로 갔다가 12시 방향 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를 천천히 돌려주면서 마음을 약간 기다려주는 거예요.
네. 음.
1분 30초 동안.
음. 음.
그렇게 살짝 기다렸다가 찻잔에다가 또 찻잔 높이만큼, 찻잔이 바닥에서 찻잔 위에 있는 거에서 그만큼을 더 위로 떨어뜨려서 천천히 녹차 우린 것을 따르면 물소리를 일단 귀로 듣고, 그렇게 해서 잔에다가 세 사람이면 세 잔을 골고루 따른 다음에 그 찻잔을 한 손으로 마시지 않고 두 손, 왼손에다가 찻잔 받침은 들지 않고 받침은 말고 찻잔만 들어서 왼손바닥에 넣어놓고 오른손으로 감싸쥐고 눈으로 첫 번째 세 번에 나누어서 마시는데 눈으로 탕색을 감상하면서 한 모금 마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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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쳐서 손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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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 마시듯이.
두 번째는 향을 또 느끼면서 마시고 맛을 느끼면서 마시고, 이렇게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향을 또 맡고. <laughs> 네. 맞고. 네. 예, 오늘 여기까지 듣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운곡다래원 정규옥 원장 모시고 마시는 차에 대해서 상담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최유덕 변호사 모시고 법률 상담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